안녕하세요. 네이쳐파크 주인장 이철입니다. 오늘은 부모님 고구마 캐는 거를 도와드릴 거예요. 지금 이제 한번 가볼게요. 없네. 밑이 안 들었네. 일이 빨리 끝나겠구만. 아, 진짜 우리 집에서 고구마가 안 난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.
2단계에
여기 하나 있다. 근데 이거 인삼같이 났어.
여기도 있고.
모양이. 고구마야, 인삼이야? <laughs> 인삼같이 났네.
고구마 캐려면 캐는 사람이 그렇게.
고구마 같이 생긴 게 보이는구만? 오빠 이거 봐! 왕건이야. 역시 따님이 고구마를 캐기 시작하니까 이런 게 나오네. 이거 보라고!
응?
고래만한 거 하나 나오는구만?
여기서 완전이야.
내가 캘 거야.
왕건이 입고 왔다. 이쪽으로 이쪽.
왕건이 내가 캘 거야.
자연이하고 캐다가 너 언제 캘지 모르겠네.
왕건이 내 거야.
자, 아, 자, 이거 흙을 이렇게 털어줘.
우와, 고구마. 약간 나 고구마 그냥 주우러 온 사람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힘든 일 엄마 다 시키고 저는 화보 촬영으로 하냐?
화보 촬영이라니.
자,
그래도 이렇게 주워주는 게 어디야.
아이고,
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. 그치? 수월하지, 따님 덕에?
흙을 떼어야 돼. 그래야 따님 덕에 수월하다.
마지못해 말해주는 거야.
<laughs> 대답도 안 해야겠네. 엄마 좀 쉴게.
<laughs> 이것도 그만하신다고? 엄마! 엄마가 보고 싶어!
알아, 갈게.
<laughs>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!
엄마가 너무 무겁지야.
예쁜 엄마 얼굴 좀 봐야 되겠구만?
아이고, 사기치지 마라. 그렇게 얘기 안 해도 갈게.
자기라니. 나 지금 한 고랑 팠다고 그래도. 의자를 한번 앉아볼까? 늘어났구만. 의자가 늘어났네.
오래됐어. 끈이 늘어났지 또. 그건 나중 경기.
아유, 편해. 요즘 날씨만 같았으면 많이 들었을 텐데.
야, 막 차오댕기지 마. 얘를 밑에가 다 뜯겨버리네.
얘는 뜯길 아이였네. 이미 찍혀 있었네. 자, 고구마가 없죠. 엄마 쪽파. 어휴, 엄마 왜 그랬어?
여기 밑에 또 있어.
<laughs> 왜 그랬어?
여기에서 이렇게 넣다 보니까 저기 반대로 계속해.
아유, 정말 부셔졌잖아.
속에 또 있어.
이게 뭐야?
그럼 네가 다 깨시.
<laughs>
여기 또 있어.
빨리 하고 가. 따님이, 아니 따님이 마무리 한다 그래.
아, 내 쫓아내네, 양.
뭘 내쫓아내. 따님 그러면 서운해. 어?
뭘 서운해.
엄마 자꾸 그러면 서운해. 아이, 황토 찜질 해야겠네. <laughs> 발 황토팩 해야겠다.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하다.
땅을 밟는 느낌.
황토.
엄마 이거 뭐가 또 크는 거. 하여간 유리가 들었어.
안 돼! <laughs> 유리가 들었다고? 아유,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맨발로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. 내 발은 소중하니까. <laughs> 조심히 고구마 안 다치게.
엄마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고구마 걱정만 하는구만.
아유, 끊어졌네. <laughs> 아니, 엄마 걱정은 엄마가 내가 잘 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.
찔까는 것도 괜찮아.
너무 커.
빨리 치면
저리 가. 해봐. 으이씨야. 누가 보면 엄마 옆에서 일도 안 하고 깐족거리는 줄 알겠네.
아까 좀 그럴까?
안 깐족거리지. 딸이 얼마나 일을 잘하는데.
안 뜯긴다고?
고구마가 보입니다. 호호. 엄마 또 찍혔구만. <laughs>
이렇게 반듯하게 해주면 나중에 고구마 넣기도 좋지.
이거를 흙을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살에 묻혀놔야 살이 안 타는데, 그치?
이제 이쪽에 고구마 또 자,
와, 여기 고구마 큰 거 있다. 너무 크게.
안녕.
어휴, 뭐야, 양파 같은 거. 어이, 가능성이 있어.
어이구, 왕건지.
우와, 우와.
이것도.
어이, 엄마, 안 돼.
잠깐만.
이거 뚫었어.
껍질 벗겨준 건 박스에다 잘 다 담아줘. 서울 가서 먹으라고, 친구들이랑.
아, 많이 벗겨야겠다. <laughs> 됐어. 이거 상품 가치가 있구만. 어휴, 이 흙 밟는 기분이 있는데. 지압도 되고, 그치? 엄마. 우리 집 흙이 약간 찰져.
아빠가 어제 저녁에 자연이 밟을 줄 알고 찹쌀 뿌려놨네.
그러니까 힘이 없네. 하나 있다. 두 개 있다. 엄마 뽑혔어!
맨 밑에는 어쩔 수 없어. 힘으로 해갖고 하다 보니까 더 세로로 깊숙이 들어간 거는 뜯길 수밖에.
얘는 팔만하다.
여기.
있다. 엄마 요 있다. 여기. 보여?
고구마. 이 껍질이 참 예뻐, 밤고구마는 색깔이.
빨간 게
호박고구마는 빨간색 아닌데.
대신 속이 노랗지 그건.
속이 맛있지. 호박고구마.
지금 이거는 그래도 길쭉해도 원래 호박고구마 길쭉하고 밤고구마는 좀 동글동글.
아니야, 호박고구마가 동글동글하고 밤고구마가, 아니 밤고구마가 길쭉하다니까.
호박고구마가 길쭉하다니까.
고구마 먹어본 사람이 알아.
<laughs> 진짜.
내가 고구마 귀신이라고.
아이고.
엄마 고구마 밟지 말고.
알어. 지금 여기 막대기 때문에 지금 갈 자리가 없는데.
우리 소중한 고구마 밟으면 안 돼. 엄마 뭐 하는 거야 지금?
어, 미안 미안. <laughs> 나 그거 안 봤어.
엄마 지금? 나 엄마 주인공 시켜줬더니 거기다 던져버려. 너무 아파. 고구마는 알까 나의 이 마음을?
그럴 수도 있겠지.
<laughs> 고구마 노는 내 마음을 아니? 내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? 있지 않을까? 아, 있어!
있어야지 여긴데.
고구마 있어.
자, 여기도 있다.
에이, 이거 껍질밖에 없네. 아닌가? 연가신 줄 알았네.
오, 왕건지. 여기도 있다 옆에.
원래 이런 아이들이 나와야 되는데. 그치?
어머, 여기 또 있어.
아이, 아유, 맥 빠져.
여기 있다.
한 고랑을 다 캐고 옆에만 남았어. 잘하지?
고구마만 피해서 더. 고구마는 말라야 한 게 저기 캐놓은 거.
잘하지?
응.
으아! 대박! 엄마 이거 봐.
응. 많이 봐.
큰 거 있다. 그래, 이런 게 나와줘야지 고구마 캐는데. 그치?
자,
어쩌?
자, 좀 캐라.
발가락. <laughs>
이게 뭘? 이건 안 뺐구만.
발가락.
나중에 어떻게?
아, 한번 캐봐. 어우, 딱딱하고 잘 묻었네.
아버지나 딸내미나 힘쓰는 건 다 그냥 엄마 시키니.
따님이 얼마나 재간둥이야.
자, 너 가져.
<laughs>
여기 속에 있는 것 같아. <laughs> 나와.
아우, 큰 흙을 캤어, 엄마! 내가 흙을 캤어.
네가 캐냐? 엄마가 뚫어놓은 거지.
아유, 원래 집어든 사람이 캔 거야.
어. 아, 아가씨 말 많네. 여기도 있구만.
아니, 사람이 말을 하고 살아야지.
말도 적당히 해야지. 너무 많으면 잔소리야. 여기도 이렇게 굵은 게.
엉덩이가 시려워.
엄마는 지금은 좋다.
아버지!
커피 타. <laughs> 다 이지랄하네.
야, 왜 이 지랄해가지고 우리 엄마 심기를 건드려.
아이고. 어, 쥐 봐. 쥐 저리 지나갔어.
아, 모가지가 안 따져. 와!
안녕하세요. 네이쳐파크 주임장 이처입니다. 손이 많이 더럽죠? 오늘 하루 종일 도와드리고 이제 들어가 볼 예정이에요. 안녕.
하기 싫어.
<laughs>
나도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다.
어제는 겁나 열심히 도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하기가 싫어. 어제 진절머리가 났나봐. 나의 집중력을 다 써버렸나봐. 질겨. 겁나 뽀야.
주인장.
엄마 좀만 쉬자.
왜 쉬어?
아이고 삭진이야. 야. 야. 선탠을 하네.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기가 싫어. 엄마 일으켜줘.
아우, 네가 있나야. 나도 죽었어.
못 일어나겠다.
아이고, 뽀얀합니다, 아가씨.
뭐였지? 이거 봐.
다리 자랑하냐. 그런데
으쌰! 으쌰! 아유, 뿌리 뽑혔어.
이쪽까지 있었구만.
아유, 속상해.
이쪽은 이렇게 오고 저쪽으로 다 있는 거 아니야?
으쌰. 야, 크다. 아!
어, 미안해.
아!
밟았어.
아, 내 옆구리 쳤어, 엄마가. 엄마가 삼지창으로 내 옆구리 쳤어. 어제는 쉬지 않고 달렸는데 오늘 몇 개 했다고 계속 쉬는 거지. 힘들어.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. <laughs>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.
아이고.